지금 이게 얘 너무 아, 너무 잘했는데 작업을? 네, 안녕하십니까. 엔공구의 건우입니다. 요즘 날씨 정말 너무 덥죠. 이번에는 작년보다 장마가 조금 더 빨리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.
올해 여름 장마가 지난해보다 육 일 빠른 내일 제주도부터 시작될 전망입니다.
저희가 장마에 앞서서 과연 차량에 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? 네, 바로 유막 제거를 준비해야겠죠. 유막이 많이 껴있게 되면 비오는 날 저녁에 난반사가 심하고 높은 습도로 인해 유리에 습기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시야 확보함에 있어서 어려움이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유막 제거는 장마를 앞둔 지금 필수적으로 해야 하는 작업 중 하나입니다. 자, 오늘 사용해볼 제품은 이 불스원의 크리스탈 유막 제거제입니다. 이게 작업성도 괜찮다고 들어가지고 가져와 봤는데 제가 오늘 한번 사용을 해보면서 이 뒤에 있는 차량의 모든 유막을 맛있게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크리스탈 유막 제거제로 유막을 제거를 한번 해볼 건데 일단 요거를 제품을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구성품으로는 이 본품 유막 제거제 같이 동봉되어 있는 이 어플리케이터가 있습니다. 이렇게 이걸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. 이 제품은 건식 약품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어플리케이터로 작업을 하면 손가락이 좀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유리에 물을 좀 뿌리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반절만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에 약품을 짜서 작업을 유막 제거를 할 때에는 항상 이 끝에서부터 작업을 하는 게 가장 편하죠. 보통 사람들이 뭐 여기 이런 데서부터 막 이렇게 작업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뭐 상관은 없지만 정확하게 유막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좀 편리하게 끝에서부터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막 제거를 할 때에는 이 고무 몰딩 같은데 이 유막 제거가 닿으면 안 좋아요. 그래서 닿지 않게 작업을 해주세요.
이렇게 유막을 반절만 한번 까봤는데요. 여기에서 물을 뿌리시는 분들이 상당수 있으세요. 이 앞부분 옆유리, 뒷유리까지 다 하고 물을 뿌리시면 제대로 약품이 안 닦일 경우가 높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깨끗한 타올로 물을 좀 충분히 적신 다음에 약품을 한번 걷어볼게요. 젖은 타올로 지금 보시면, 아, 유막을 너무 잘 깠나?
Mister Sandman, bring me a dream. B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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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m.
아, 여기 링크가 생겨야 되는데.
없어요.
이렇게 젖은 타올로 닦아보시면은 금성금성 이렇게 유막이 제거가 안 된 부분은 이렇게 탁 어?
아, 세게 하는데 왜 이럴까요?
이거를 이 우리 때 민다 생각하고 이 유리창에 묻어있는.
링크 현상이 생기거든요. 그럴 때 다시 어플을 가져와서 약을 묻혀서 다시 없애주면 되겠죠. 지금 이게 얘 너무, 아, 너무 잘했는데 작업을? 옆에는 물 안 뿌리고 건식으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옆에도 한번. 어우, 소리가
들리십니까?
유막이 엄청 많아요 지금. 저는 이 사각사각 소리가 되게 희열이 좀 느껴지더라고요. 이렇게, 이렇게 유막 제거할 때 이 사각사각 소리, 저 같은 분들 많으실 거예요. 그리고 이 유막을 하실 때 이 샌딩기나 공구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세요. 그런 분들은 항상 저단 알피엠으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
어, 건우 씨, 그 앞치마 안에 그 뭐예요?
여기요?
네.
아, 이거 제 필살기인데.
뭐, 뭔데요? 보여주세요.
아, 이거. 아, 이거 제 필살기인데. 이거 점원 패드인데. 아, 이게 손이 너무 아파요, 사실은. 그래서, 아, 이거 자꾸 이렇게 하니까 제가 손가락이 너무 아파서 점원 패드로 좀 하겠습니다. 아, 사실 손이 너무 아팠어.
이때다 싶다 빠밤.
좀 큰 게 좋아요, 저는. 손 크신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, 저처럼. 저, 그래. 그래, 이래야지. 이, 이렇게, 이래야 됩니다, 이렇게.
내가 만든 쿠키.
아, 근데 이거 약이 좋나? 왜 이렇게 링크가, 링크가 왜 안 퍼지지?
거의, 거의 없는데?
아니면 저 옆에서 진짜 살살 제가 문대볼까요?
왜?
아, 내가 작업을 잘못하는 건가?
이걸 잡아야 되는 거잖아요.
아니, 약이 좋나봐. 나 그렇게 막 세게 안 했어요, 지금. 여기, 여기도 진짜 대충 했잖아요. 왜, 왜 다 잡히지? 이러면 안 되는데? 아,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? 나 지금 그 링크 현상을 <laughs> 설명하고 싶단 말이에요.